안녕하세요. 부자의 상징 만수로 인사드립니다. 주말들 잘 보내고 계십니까? 알테오젠 금요일날 신고가를 찍어 주었죠. 자, 축하해야 하는지 조금 아리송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지만 저는 느낄 수 있습니다. 드릉드릉하는 폭등의 냄새를 자, 어디서 느꼈는지 여러 차트를 가져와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소시켜 드리면서 자, 여러분들도 빨리 느끼셔야 되는 부분들 자, 짚어드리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앞서 아시죠? 여러분들의 사랑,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금요일에 큰 퍼드 뉴스와 함께 나스닥도 하락이 있었고 국내 증시 조정장이 펼쳐졌습니다. 자, 그 와중에 우리 알테오젠은 바이오의 대장답게 기관이 쓸어 담아주며 자, 거기에 외국인도 크게 물량을 내놓지 않은 점, 자, 전체적으로 시장이 안 좋았기 때문에 고점이라 판단한 개인들의 물량이 나온 점도 자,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고, 현재 전체적으로 바이오 차트를 제가 한번 눈여겨봤습니다. 자, 어떠한 모습들이 펼쳐지고 있을까? 자, 알테오젠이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자, 조정장 속에서도 바이오 섹터가 강한 힘을 보여주고 있죠. 자, 수급도 수급이지만 중요한 부분을 자, 늘상 말씀드렸던 자, 이러한 상승 추세를 파동을 그려가면서 자, 다시금 고점을 try 하려고 쿡쿡쿡쿡쿡쿡쿡 찌르고 있죠. 자, 두드리면 언젠간 열린다. 자, 그리고 자, 코스피 바이오 씨디엠오 절대 강자 셀트리온 또한 의미 있는 자리를 돌파해 놓고 새로운 상승 추세를 만들어내고 있는 부분, 자, 이러한 N자형 파동으로 충분히 갈 수 있는 강력한 힘을 축적되어 있는 상태. 자, 다른 바이오 차트 에스티팜을 보더라도 현재 발산형 상승 추세를 만들어 주면서 새로운 가격의 영역대로 향하고 있는 점, 주봉상 보시더라도 자, 의미 있는 상, 저항 자리를 뚫고 올라가려고 해요. 자, 이러한 수렴을 마치고서 말이죠. 자, 파동이 더 이어질 수 있겠지만 단기적으로 뚫어낸다면 강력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부분. 자, 쓰리 billion 차트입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강력한 상승 추세를 만들어주며 flag 모양, 자, 첫 번째 기둥을 세웠고 그 이후에 파동을 그려주면서 깃발 모양을 그려주며 큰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또 하나의 차트, 추세를 바로 돌파하려고 힘을 쓰고 있는 점 보이시죠? 자, 마찬가지로 한미 약품입니다. 자, 이 차트도 마찬가지로 상단 부분을 같은 패턴으로 올려주려고 하는 모습.
자, 몇 개씩 지금 다섯 개, 네 개의 상, 큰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패턴들이 응집돼 있습니다. 자, 소름 돋습니다. 자, 이거 지우지도 않았는데 똑같아요. 올릭스 차트도 마찬가지고요. 마찬가지로 건드리지도 않았습니다. 차트 내용만 바뀌었죠. 인벤티지랩. 자, 거기다 리가켐 바이오 또한 현재 알테오젠과 비슷한 위치에 놓여졌고, 자, 고점을 돌파하고 새로운 가격을 만들어낸다는 점. 자, 이렇게 바이오 쪽에 좋은 차트들이 드글드글하게 모여있는 점. 추세선 건드리지도 않았습니다. 똑같아요. 자, 이런 뭐냐, 뭐 아니면 도 아니겠습니까? 다음 주 바이오의 큰 움직임이 나온다. 아니면 새로운 조정의 시작이 열린다. 자, 하지만 어디에 베팅해야 됐습니까? 현재는 바이오의 시간입니다. 차트도 상단을 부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부순 종목도 있었죠. 일라이 릴리와 깐부를 먹은 전설의 주식 에이비엘 바이오. 자, 이 연상 이후에 삼 연상까지 오늘 갈 뻔했던 상황, 마찬가지로 그 전에 전초 증상 또한 똑같이 이러한 flag 모양을 만들어 줬다는 거. 자, 여러분들 눈치를 채셔야지 않겠습니까? 바이오 고점이 아니라는 부분, 한 번에 더 큰 상승은 무조건 만들어낼 수 있는 다들 기점에 와 있다는 점. 자, 이런 공통적인 냄새를 드릉드릉 하고 있는 냄새를 맡아야 된다. 냄새를. 자, 내가 틀렸다. 바로 도망치면 되는 완벽한 같은 추세의 패턴들. 자, 여러가지 종목들 그래서 현재 눈여겨보셔야 된다. 눈 부릅뜨고 돈 벌려면, 예? 눈 뜨고 있어야죠. 돈 벌려면. 자, 이것도 만수가 공부방에 짚어드리지 않았겠습니까? 자, 오늘을 기다렸습니다. 오늘을. 자, 구월 칠일에 웬 난데없이 바이오 얘기를 내년이랑 사 분기를 얘기하냐. 당장 수익 볼 거를 가져와라. 자, 사람들이 외칠 때 냉정하게 말씀드렸어요. 매출이 잡혀있지도 않고 사 분기까지는 무조건 매출이 뒤따른다. 자, 그리고 길어봤자 내년 초까지 반드시 오늘은 베팅판이 열린다. 삼 개월, 사 개월만 투자를 하면 강력한 드라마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게 합리적인 선택인 거란 걸. 자, 그래서 알테오젠 대시대 준비. 자, 엘엔씨, 온코닉, 자, 에이비엘바이오, 디앤디파마텍 다 뭐 급등 드르륵 했죠. 자, 그러한 얘기들을 동시다발로 상승을 준비하는 바이오 상승장이 오게 된다는 걸 구월 달에 구월 칠일에 말씀드렸습니다. 바이오 모멘텀으로 움직이는 게 실적이 사 분기부터 확정과, 자, 섹터의 대장이 알테오젠의 필두로 해서 나아가는 점 읽어보시라고 콕 집어 드렸죠. 자, 그 중에 시작 셀트리온은 실제 매출이 빵빵 찍히는 유럽, 유럽 처방 일 위를 기록하고 있고, 바이오 대세 상승장을 잘 준비한 결과 눈으로 피부를 맞이했죠. 자, 에이비엘 바이오 또한 십만 팔천 원에 추천을 드렸고 현재 십구만 오천 원까지 찍어준 점. 왜 디에스, 디에스 바이오 총출동을 땅땅땅 울리고 있냐. 로봇 시원하게 갔죠. 자, 유리기판 또한 시원하게 움직였죠. 신고가 찍어줬죠. 자, 이제 바이오 차례 아닙니까? 금리 인하가 십이월 달에 또 다가와요. 자, 빅 컷 얘기가 나오고 있는 시점. 자, 아주 뽕을 빼서 올리겠다고 연준 에프오엠씨 제롬 파월이 갑자기 급선회를 해서 영 점 오 퍼센트 빅 컷을 하겠다. 자, 이게 너무 설왕설래하니까 또 이러한 얘기들이 나오면서 주식을 빼고 있어요. 뒤흔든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금리 인하 전에 미리 조정을 크게 주는 게 아닌가 만수는 의심을 하고 있고, 그러한 움직임을 바이오 차트에서 느끼고 있는 점, 그 중에 시작을 올렸던 에이비엘 바이오도 먼저 출발한 것밖에 안 되죠. 자, 그래서 정확한 패턴을 만들어냈던 부분을 다 짚어드린 겁니다. 먼저 출발한 아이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기준을 잡아줬죠. 가격 또한 그래서 십만 팔천 원에서 추천을 드릴 수가 있는 정확한 타점. 자, 구월 칠일부터 짚어드렸던 그 시그널 하나로 디앤디 파마텍 올인하라고 그냥 신용, 제가 이런 거 얘기를 잘 안 하는데 조금 오버했습니다. 자, 쓸어 담고 있다고 펩트론처럼 올라가고 후회한다고, 리가켐 바이오도 마찬가지죠. 현재 십칠만 팔천 원까지 찍어준 점. 자, 그래서 돈을 남겨두시고 흐름에 맞춰서 돈을 투여, 그리고 벌어와야죠. 그거를 공부방에서 만수가 짚어드린 거 아닙니까? 영상은 느려요. 하지만 시황 점검해드리고 했기 때문에 끝까지 알테오젠 올라간다고 밀고 있는 거죠. 전체적으로 한번 차트 싹 짚어드렸습니다. 만수가 이 파마텍도 어제 신고가를 달려줬고, 자, 이 차트도 보면은 어떻게 보면 하락 반전 패턴일 수 있어요. 하지만 한 번 더 뚫어 올린다면 마찬가지의 오버슈팅이 나올 수 있는 점. 한미약품도 심상치가 않아요. 자, 차트를 만들어 주는 모습도, 자, 떨어질 것 같지만 떨어지지 않는 강도 지수를 보여지고 있고, 한미약품의 새로운 비만 치료제는, 자, 처방을 하면 뭐 아직 임상 이 단계이긴 하지만 비만 치료와 함께 근육이 늘어난다고. 자, 그러면 기존에 있던 위고비라든지 이러한 시장들을 잡아먹을 수 있는 시간만 있다면 비만 그 큰 시장 파이를 먹을 수가 있는 부분들, 일라이릴리가 왜 에이비엘 바이오를 선택했겠습니까? 자, 믿는 거죠. 한국 바이오의 힘을. 자, 그래서 끝까지 짚어드린 거고, 공부방에서 바이오를 말씀드리고 있지 않겠습니까? 요즘에 영상도 시원하게 찍어드렸죠. 자, 그래서 이 모든 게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포트폴리오 구성하시면서 바이오 쪽 다시 한번 눈여겨보셔야 된다는 거. 자, 완벽한 타점들 잡아드리고 있고요.
알테오젠뿐만 아니라 모든 바이오 싹쓸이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주를 기대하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빨리 주말에 들어오셔서 준비를 하셔야 된다. 자, 입장 방법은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문자 팔만 딱 적어서 만수한테 보내주시면 가입하실 수 있는 비밀 링크가 전달되고, 자, 여러분들은 링크만 클릭하고 띡 하고 들어오시면 오 초 만에 해결됩니다. 자, 왜 번호를 말씀드려서, 자, 여러분들 혹시 저희가 먼저 연락드리냐? 아닙니다. 절대 귀찮게 안 해요. 왜냐? 만수가 귀찮아서. 공부방에서 멘탈 잡아드려, 타점 잡아드려, 시황 끌어들여, 이 정도면 되지 않겠습니까? 자, 구독자 이만 사천 명이 넘어가신 분들이 이미 증명을 하고 있다는 점, 자, 여러분들 귀찮게 안 해드립니다. 자, 그거는 문제 없, 없는 걸 확인하시면 되겠고, 자, 또 다른 입장 방법으로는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가시면, 자, 요러한 링크 있습니다. 자, 요거 누르면, 자, 팔이 찍히고 전송 버튼만 핸드폰에서 보낼 수 있게 세팅이 되니까 요러한 간단한 방법도 이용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 주 폭발하고 타점 잡아드립니다. 다음 주 시작부터 드릉드릉 할 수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주말에 잊지 마시고 꼭 들어와 계시길 바라겠고, 다음 주에 알테오젠 큰 상승과 함께 영차 하고 시원하게 여러분들 앞에서 만수가, 예, 말씀드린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뒤에 끝까지 스킵 없이 시청 감사하겠고, 만수가 원하는 건 단 하나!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컨텐츠는 디에스경제 전문가 만수의 수익 내는 방법을 바로 공개해 드릴 거고, 만수하면 뭡니까? 패턴 마스터의 타점 잡는 요령들 여러분들한테 짚어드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면 여러분들 모두 부자의 상징 만수로 될 수 있습니다. 자, 첫째로 만수가 운영하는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에 들어오셔서 아침에 뉴스들을 쭉 훑어봅니다. 자, 뭐라고 했을까요? 이 대통령 에이아이 강국 도입을 위해서 십조를 투입, 생계급여 이백만 원 이상 지원, 로봇 자동차 등 주요 산업 분야에 오 년간 육조 원 투입. 자, 이러한 기사 뉴스들 모아서 보시면서 현 시황 흐름을 파악하는 겁니다. 현 기사들이 말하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돈을 푼다는 거죠. 자, 돈이 풀리면 당연히 가치는 떨어지고 자산 가치는 올라가는 거 여러분도 알고 계시겠죠? 인플레이션은 증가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러한 현 시대 상황을 읽고 투자하기 좋은 시점이다. 자, 그러한 부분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공부방에 짚어드린 시황 흐름을 확인해 봅니다. 자, 구월 삼십일에도 짚어드렸죠. 미리 준비하셔야 된다는 점. 자, 삼 분기는 실적 데이터가 높은 산업, 기업 위주로 먼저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시고, 컨센서스가 높은 반도체, 유리기판 기업들 위주로 채우셔야 된다. 그래서 말씀드렸던 티엘비, 심텍, 뭐 이러한 반도체 직군과 유리기판, 필옵틱스, 켐트로닉스, 하이닉스, 자, 이러한 에이치비엠과 유리기판 쪽에 주목을 해야 된다는 점, 이러한 흐름들을 읽고 포트폴리오 구성에 힘을 씁니다. 자, 기준이 섰죠. 자, 그 이후에 나오는 추천 종목들 다시 확인해서 필옵틱스, 켐트로닉스, 에스케이씨, 제이엔티씨, 자, 이러한 부분들의 포트폴리오를 좋은 타점을 잡아 나가야겠죠. 자, 따라서 시월 이십삼일 날 말씀드렸던 켐트로닉스 또한 삼만 삼천 원 현재 조정을 받고 있긴 하지만 시월 이십삼일 이후로 최고가 사만 오천사백 원까지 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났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점, 켐트로닉스. 자, 시황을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부방에 다시 잡아드린 탄탄한 실적주들을 잡아라. 자, 이러한 기업들 내용들 공부방에서 확인된 이후로 추가적으로 기사 내용까지 확인해 보시면 삼성과 에스케이 영업이익은 십조를 찍는다. 자, 미리 짚어드렸죠. 시월에도 기사만 보시더라도 목표가가 오십만 원. 자, 시월 십일입니다. 메모리 업사이클 강하다. 구월에도 공부방에서 반도체 섹터의 토픽은 에스케이 하이닉스다. 자, 따라서 이런 시황에 앞서 미리 구월부터 시월까지 주구장창 에스케이 하이닉스 추천을 드렸던 겁니다. 자, 이러한 두 번의 완벽한 맥전 타점은 확인하시면서 차트에도 짚어드렸습니다. 자, 구월 삼일 자, 이십육만 삼천 원 지점에서 현재가 최고 육십삼만 원까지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었죠. 따라서 무료 공부방을 통해서 충분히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미리 준비하신다면 이전 시월 달에 큰 수익들을 가져가시면서 이러한 인증글들 올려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 주인공이 되실 분들, 자, 그래서 우리 공부방에 미리 들어와 계셔야겠죠. 자, 아직 입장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만수가 방법 알려드리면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문자 팔 번만 찍어서 만수한테 보내주시면 되고요. 공부방은 무료로 운영됩니다. 무료로 운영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문자 주시면 가입하실 수 있는 비밀 링크 보내드립니다. 자, 요거 타고 들어오시면 오 초, 오 초 만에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실시간 종목 무료로 계속 추천드리고 여러분들 귀찮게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금 더 살펴보면 삼 분기는 실적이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력기기가 좋은 실적들이 나왔죠. 자, 그 이후에 차트를 확인합니다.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자, 해당 패턴을, 자, 이러한 자세한 점은 만수 영상에서도 확인이 가능하고 공부방에도 짚어드리는 내용인데, 자, 첫 번째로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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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파동을 그려준 이후에 완벽한 삼각 수렴이 완성되는 시점에 드실 수 있게 타점을 잡아드리는데, 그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어마무시한 상승이 일어났죠. 자, 이러한 부분을 확인해 보시고 아직 출발이 늦었던 엘에스 일렉트릭 또한 아, 같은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구나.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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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영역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새로운 가격대를 형성하는 지점이다. 자, 그래서 이 지점은 강력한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는 점 짚어드릴 수 있습니다. 자, 시월 이십삼일이었죠. 무료로 추천드렸고 삼십이만 오천 원에 정확한 상승 지점에서 말씀을 드렸죠. 자, 그 당시에 공부방에서도 실적을 말씀드리면서 컨센서스에 약간 하회하는 모습에 개미들 털려나가겠구나, 우리 구독자분들 소중한 한 주라도 더 지켜야겠구나 해서 짚어드렸습니다. 자, 분봉 급락이 떡락이 나오면서 시월 이십이일 날 자, 털고 올라가겠구나 해서 이십삼일 날 다시 정확한 지점에서 추천을 드리면서 차트 그리고 멘트까지 하락한 매물을 소화하고 패턴이 완성됐다. 자, 이거는 현대일렉트릭, 효성중공업, 자, 이러한 삼각 수렴을 돌파할 때 큰 상승이 나오는 패턴 폭등이 임박했다. 털리지 마시라고 영상에서 그리고 공부방에서 짚어드렸죠. 따라서 그 이후에 단 한 번의 손실을 본 적이 없는 완벽한 타점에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이 만수가 찍어드린 게 좀 늦을 수 있어요. 실시간 대응이 안 되기 때문에 아까 같이 타점 잡아드리고 추천드려 시황을 공부방에서 잡아나가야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 다시 말씀드리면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문자 팔만 적어서 저 만수한테 보내주시면 오 초 안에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고 만수 바빠요. 자, 무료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이용해 보시고, 자, 이 방법도 조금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가시면 해당 링크가 있어요. 자, 요거 클릭하시면 자, 팔 번이 적히고요. 자동으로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보내실 수 있게 세팅이 되니까 자, 요러한 간단한 방법도 이용해 보시고요. 자, 여러분들의 든든한 투자지원군 만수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사랑 구걸 한번 하겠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단 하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자, 댓글로 가즈아!
영차! 자, 요런 거 남겨주시면 만수 힘내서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여러분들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들 가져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감사합니다.